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 드디어 많은 유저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르니의 밀실 개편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토친과 함께 이러한 마르니의 밀실이 뭐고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쉽게 말해 나 혼자만이 이용 가능한 개인 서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활한 오픈 월드라는 매력적인 특색을 지닌 검은사막이지만 이러한 매력 자체가 누군가에 있어선 크나큰 불편점으로 다가오기도 했었는데요. 특히나 바쁜 현생의 이유로 하루에 컴퓨터 앞에 앉을 수 있는 시간이 짧은 분들의 경우엔 퇴근하고 나서 바로 자기에는 좀 아쉬우니까 게임이나 좀 해볼까 하고 접속했는데 막상 사냥터에 가니 자리가 없거나 또 적대 길드원 혹은 빨간 성향의 막피 유저를 만나서 금이야 오기야 하고 내 새끼처럼 귀하게 키운 내 캐릭이 찬바닥에 누워버리게 되면 파밍이고 나발이고 그냥 기분만 잡쳐서 빡종해버리게 되잖아요? 해서 그런 분들을 위해 마련된 개인 서버가 바로 마르니의 밀실. 그럼 진짜 아무한테도 방해 안 받고 나 혼자만 쓸 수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밀실에 입장한 순간부터 같은 장소, 같은 채널에 있더라도 다른 유저의 개입이 완전 불가하고요. 또 이러한 마르니의 밀실 이용 중에도 나 대신 잡템을 대신 들어줄 탑승물을 데려올 수 있고, 마찬가지로 창고, 거래 메이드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정말 딱 나만의 개인 서버 그 자체라 이해하시면 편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마르니의 밀실에도 몇 가지 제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죠? 첫 번째는 바로 최대 이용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르니의 밀실은 한 번 입장했을 시 최대 한 시간 오 분까지만 이용이 가능하며 시간을 모두 소진하게 되면 강제로 바깥으로 추방당하게 되죠. 다만 어제 있은 패치로 소진된 시간은 월드의 접속을 유지한 경우 다시 충전되는 방식으로 바뀌었다 하는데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구역이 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기 사냥터인 세렌디아 하둠의 오크 캠프를 예로 들면요, 이렇게 브레디 요새 쪽에 있는 자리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대신 이러한 구역도 벌이가 가장 좋거나 루트가 편한 소위 인기 자리를 위주로 선정되었다 하니 생각보다 큰 불편점은 아니라 볼 수 있겠네요. 밀실에 입장하기 위해선 먼저 내가 사냥을 진행하게 될 사냥터로 이동해줘야만 합니다. 그리고 해당 사냥터의 특정 위치로 가게 되면 이렇게 화면 좌측 중앙쯤으로 밀실 입장 버튼이 활성화되는데요. 이것을 클릭해주면 바로 마르니의 밀실로의 진입이 가능하죠. 이때 밀실로의 진입이 가능한 특정 위치를 찾는 방법은 신메뉴 유아이 기준 이에스씨를 눌러주고 목록에서 모험 탭을 클릭, 이어서 마르니의 밀실, 개인 사냥터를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마르니의 밀실로 진입이 가능한 사냥터 목록과 위치 안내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막 지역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위치 안내가 불가하니 이 점을 유의해 주시고요. 또 이러한 유아이에서 현재 남아있는 이용시간도 함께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밀실에서 나가고 싶을 때는 마찬가지로 화면 좌측 중앙에 있는 나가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번 팔월 십일 업데이트로 마르니의 밀실이 좀 더 유저 친화적이게 개선되었는데요. 그 첫 번째가 그간 하루 약 한 시간 정도뿐 입장할 수 없었던 이용시간이 무려 약 열한 시간 정도로 대폭 증가되었던 것입니다. 정확히는 충전 기능이 생겼다 볼 수 있는데요. 기존처럼 마르니의 밀실의 입장에서 사용 가능한 시간은 최대 한 시간 오 분 정도이지만 마르니의 밀실 바깥으로 나와 게임의 접속만 유지하고 있으면 입장 시간이 충전되어 재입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때 최대 충전량 역시 마찬가지로 한 시간 오 분입니다. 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우린 하루 최대 약 열한 시간 동안 마르니의 밀실 개인 서버를 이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어때요? 완전 갓패치죠? 이, 인정. 단 충전 시간은 캐릭터가 검은사막 월드에 접속 중일 때만 충전이 가능하고요. 미접속 상태일 땐 시간이 충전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미접속 상태라면 전처럼 매일 오전 여섯 시가 되어도 시간이 충전되지 않고요. 대신 정기점검 진행 시에는 최대 충전량인 한 시간 오 분을 모두 충전하게 된다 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개선점은 이번 패치로 각 밀실의 범위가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대신 밀실 내에 출현하는 몬스터들의 재출현 시간이 그만큼 대폭 감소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우리가 사냥할 몹의 개체수가 줄어든 거라 이거 괜찮을까? 하고 주요 사냥터들을 쭉 돌아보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제일 인기 있는 사냥터인 오캠의 경우엔 몬스터 공격력이 대폭 증가되는 정령무기 상태여도 젠이 모자라지 않을 정도이고요. 고인물들의 인기 사냥터 중 하나인 헥세도 전체 젠이 세 개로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몹리젠이 빨라서 위트머스 무한 유지가 되긴 하더라고요. 또 밀실 범위가 축소된 만큼 사냥터 동선이 짧아진 덕에 기동성이 낮은 일부 직업군들에겐 생각지도 못한 호재이지 않나란 생각도 들 정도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팔월 십일에 개편된 마르니의 밀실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았는데요. 비록 이번 패치로 오픈 월드란 특색이 많이 옅어졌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 더 많은 유저들이 쾌적하고 안락한 질겜 사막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에 저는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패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복잡하게 충전이고 뭐고 없이 또 사냥의 흐름이 끊기지 않게 한 번에 두세 시간씩 이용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서버의 부담을 덜기 위함이라니 어쩔 수 없겠죠? 그래도 언젠간 가능하지 않을까란 행복 회로를 굴리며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그럼 이만 아디오스.